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약초피디아의 곽준수 교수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알아볼 약초 천문동입니다. 맥문동과 함께 이문동이라고 일컬어지는 이 천문동은 특별한 약입니다. 몸이 가벼워지고요, 정신이 맑아져서 신선처럼 되어서 하늘에 오를 수 있다고 하는 그런 그 설이 있는 것이 바로 천문동이거든요. 하늘 문을 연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천문동 한번 주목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천문동은 백합과의 다년생 덩굴식물입니다. 성질이 차고 맛은 달고 씁니다. 독성이 없거든요. 맥문동보다 찬 성질이 더 강하기 때문에 특히 어, 주의를 좀 해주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천문동이라고 하는 유사한 식물 중에 빗자루라는 게 있거든요. 빗자루도 천문동을 같이 쓸 수 있습니다. 폐신경락에 작용합니다. 맥문동은 폐유경락으로 들어가죠. 이런 차이점들이 있으니까 구분해서 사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폐와 신기능을 튼튼하게 하고 음적 에너지 소스를 길러주고요. 그런가 하면 열을 내리게 하고 진액을 생성하고 장운동을 부드럽게 하는 효능이 있죠. 그래서 해수, 소갈, 당뇨라고 그러죠. 변비, 인후종통, 염증 등에 두루 사용할 수 있고요. 특히 피부를 윤기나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오장육부를 공부할 때 우리가 폐 기능이 어때요? 피부를 관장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폐 기능이 건강해지면 우리 피부가 아름다워진다. 또한 폐의 기운을 종기라고 그랬거든요. 마루종자를 써서 가장 중요한 기입니다. 그래서 폐가 튼튼해지면 면역력이 높아진다고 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니까요. 잘 기억해 두셨다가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폐가 건조해서 오는 뭐 마른기침이랄지 딸꾹질이랄지 이런 데에는 맥문동을 함께 사용하면 좋습니다. 특히 노인들, 만성기관지염이랄지 폐결핵이랄지 이런 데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성분을 보면 뿌리줄기에 아스파라긴 사, 오, 육, 칠 이런 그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는데요. 에이티피 합성에 관여하는 아미노산의 한 가지죠. 이 아스파라긴이. 뭐 우리 콩나물 같은 데도 이게 많이 들어있는 게 아스파라긴이잖아요. 자, 그런가 하면 우리 꽃에는 루틴을 비롯한 다양한 성분이 들어있고요. 최근에 자가 면역질환 치료제로 유명하다는 연구 보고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상업화에는 좀 더 연구가 진행되어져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채취 및 가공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방추형의 그 뿌리줄기를 가을부터 겨울까지 채취를 하고요. 이걸 정선하고 세척을 해서 끓는 물에 이렇게 살짝 데치거나, 보통 살짝이라고 하면은 그냥 몇 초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보통 일 분 내지 이 분 정도를 데치게 됩니다. 그 다음은 그렇지 않으면은 시루에다 이걸 찌고요.
제일 좋은 방법은 달구어진 후라이팬 같은 데다가 이렇게 굴려서, 이러면 껍질하고 안에 알맹이하고 분리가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겉껍질을 이렇게 벗겨내고 건조를 시켜주면 좋습니다. 물론 이 천문동에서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요. 맥문동의 경우에 안에 속 심을 빼내는 거심을 해야 한다고 그랬었잖아요. 근데 거심을 하지 않으면은 번다 증상, 예, 가슴이 답답하고 체한 것 같은 이런 번다 증상이 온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천문동의 경우에는 맥문동처럼 심하지는 않지만 예민한 사람들의 경우에는 어때요? 번다 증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심을 제거하는 것이 정석이지만 예, 속심을 제거하지 않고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뒤에 가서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속심이 굉장히 크거든요. 이걸 제거해버리고 나면은 남는 양이 굉장히 적어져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용법 알아볼게요. 말린 약재 십 그램을 일 리터 물에다가 넣고 이걸 반으로 달인 다음에 아침 저녁 두 번에 걸쳐서 식후에 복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의사항이 있어요. 앞에서도 살짝 얘기를 드렸지만 차고 쓴 성미가 있다고 그랬죠. 속이 냉한 사람, 특히 위나 장이 냉한 사람들 절대 과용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특히 비위의 기운이 허하고 차서 설사를 아주 오래 하거나 감기로 인한 그 해수 같은 경우, 특히 만성 장염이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제 천문동 수형을 보고 계십니다. 이게 약간의 넝쿨성이 있어가지고 타고 올라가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수형 보고 계시고요. 여기에 이제 녹색의 열매가 열렸다가 나중에 노랗게 빨갛게 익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천문동을 한번 캐봤습니다. 야생에서. 자, 감자처럼 길쭉한데, 예, 타원형으로 생겼죠. 그래서 이 뿌리줄기가 부풀어 오르는데 그 뿌리줄기를 약으로 씁니다. 그래서 실뿌리 같은 것들은 전부 제거를 하고 세척을 하는 과정에서 정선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땅에 묻혀 있는 아직 올라오기 전에 그런 뿌리 모습이고요. 자, 이거를 아, 가공을 해서 껍질 벗기고 잘라서 말려놓은 그 건재 약재 천문동이 되겠습니다. 자, 천문동을 길게 한번 잘라봤습니다. 자, 자세히 살펴보시면 이렇게 양쪽으로 가늘어지는 타원형이죠. 그런데 그 가운데 더 하얗게 보이는 그게 바로 심입니다. 그 심을 제거하는 것을 거심이라고 그랬죠. 예, 맥문동처럼은 아니지만 그래도 예민한 경우에 천문동도 번다 증상이 있기 때문에 저 거심을 해라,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거심을 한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거심을 하고 나서 천문동을 놓아놓은 접시에 놓아놓은 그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특히 사업적으로, 이게 상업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대개 거심을 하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내가 예민하다 싶은 분들은 이걸 건재상에 가서 구입을 하실 때 거심 한 걸로 주십시오라고 꼭 당부를 해 두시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어, 정말 머리를 맑게 하고 특히 그 신선이 되어서 하늘문을 열고 들어간다고 알려진 천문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